잘하는거 하셈. 킬당 오백 기업.
와, 나 이런 미션 처음 받아봐. 방송 삼 년 하면서. 나 지금 떨려. 어떡해. 어떡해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삼갈 때 입을 옷 좀 사고 싶다. 다른 거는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옷 똑같은 거 입는다는 건 좀 킹받아. 싫어. 널디 입으면 또 막, 막 이러잖아. 오빙. 아우, 아파. 아우! 아니, 불초 구경만 하냐? 뭐라도 좀 해. 오케이. 잘 풀었고요. 일단은 딜량은 내가 봤을 때 한 칠 등? 이번에 진짜 도전 외칠게요. 아! 이제 하려고요. 야, 그렇게 못 맞출 거면은 제이스를 하면 안 돼, 임마. 어? 짜식아. 짜식아. 죽었다, 너. 잡았죠? 아! 아! 제발! 아, 진짜 나 죽어! 안 돼, 내 거야, <laughs> 먹지 마! 우리 르고시 오빠가! 잡았죠? 진짜 잡았죠? 따! <laughs> 이거지, 오세블링! 죽어야지, 궁 맞으면, 어? 누가 거리를 주냐, 어? 여기 있잖아. 안 돼! 따! 아. 아, 아, 제 앞킬 아리 줬어. 오케이, 육 킬이야, 그래도! 대박! 하이, 나야! <laughs> 또 나야. 제발, 제발. 반항하지 마. 킬 먹으면 죽여버릴 거야, 아칼리. 진짜로요? 나이스. 아, 풀 있었네. 아!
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
난 한 놈만 팬다. 아! 와, 구 킬이야. 나 미쳤어.
제발. 아, 조냐가 왜 이렇게 늦게 눌려. 난 한 놈만 팬다. <laughs> 나이스, 시키. 야, 내가 징크스 따랐다. 안 돼. 안 돼. 내 거야. 먹, 처먹지 마. 나! 안 돼, 레오나! 씨. 나이스.
행복님 별풍선 열 개.
아! 아니, 안 돼. 아, 대박! 와. 와. 꿈인가?
진짜 브론즈에서는 먹히는 오세블리.
진짜 뭐야? 와, 나 킬당 오백 개인데 이십이 킬 한 거 맞아? 진짜?
누나 풀캠에서 경멸하는 눈빛으로 찐따 바라보듯이 봐주세요.
<laughs> 아, 나 그런 거 못해.
동현 입장 별풍선 만 천 개 사랑합니다.
아!
오리가또 하트하트.
와, 진짜 대박. 와, 진짜 무슨 일이야. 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, 동현님. 진짜 감사합니다. 근데 솔직히 생각보다 킬 많이 해서 놀라셨죠? <laughs> 몇 킬 하실, 몇 킬 할 줄 아셨어요? 생각하지도 못한 숫자.